아, 진짜 이 무인도에 표류한 지 벌써 5년이 됐네.
그러게요. 형, 나 근데 다른 건 다 참을만한데 여자가 너무 그립다.
아, 진짜 여자. 아우, 여자 진짜 보고 싶다, 여자. 진짜 여자.
하긴 내가 이 정도면 형은 미치겠지.
에이, 형들 우울한 얘기하지 말고 밥이나 먹죠.
그래.
아, 그래.
제가 바닷가 가서 생선 좀 잡아올 테니까 금방 올게요.
그래, 생선 잡아와.
야, 조심하고 물.
아, 여자. 우리가 여자를 못 만났어.
아, 형들, 이거 봐. 내 새로 생긴 여자친구 윌숙이야. 야, 두영아, 너 왜 이래?
주영아, 아무리 힘들어도 이건 아니야. 그건 배구공이야.
이러지 마. 형들, 내 여자친구 가로채려고 그러는 거지?
아이, 야, 나 여자를 너무 못 만나서 정신이 이상해졌어.
윌숙, 사랑해. 야, 정신 좀 차려. 빨리 놔. 아, 왜 이래? 배구공이라고. 아니야, 내 여자친구란 말이야.
두영아, 제발.
형! 고기 잡았어요. 아, 뭐야 이거? 아, 머리 이게. 아, 씨. 아, 물속에서 붙었나 봐요. 아니, 근데 형들 왜 그러세요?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 지금, 아니야, 나 배가 고프고 목말라서 그런가? 아, 가만있어. 뭐 과일 같은 거라도 있으면 좋을 텐데.
목말라서 침 나온 거야.
아, 먹을 건 여기 있고요. 그럼 제가 저쪽 가서 자몽 몇 개만 따오면 될 것 같은데.
그래, 자몽 갖고 와.
네. 조금만 참으세요.
그래. 그래, 조심해, 조심해. 아, 웬일이야, 웬일이야. 형들. 아, 미쳤어, 미쳤어. 그래. 너희도 지금 준영이 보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 왔지요?
아, 형, 이거 더워가지고 잠시 헛게 보였나 봐.
아, 우리 미쳤나봐. 그래. 아, 맞아. 아, 우리가 여자를 너무 오랫동안 못 봐가지고 지금 미쳤나 봐. 그러면 안 돼. 큰일 나, 큰일 나. 엉망진창돼, 진짜.
형! 자몽 갖고 왔어요.
아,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올려봐, 올려봐.
아, 짝짝이잖아, 짝짝이잖아.
모아, 모아, 모아.
아, 형들 뭐 하시는 거예요?
아이, 목말라서 자몽 먹으려고.
아니야.
아, 시원해?
시원해. 목말라서 그랬어. 목말랐어.
자, 이제 생선 구워줄까?
네. 아, 일단 목이 되게 마르신 것 같았는데 아무튼 저 생선 구워야 되는데 어? 불이 꺼졌나?
어?
아, 그러네.
아까 켜져 있었는데.
불이 꺼졌지? 다시 살렸어요.
그래.
살렸다. 살렸다.
수고했어.
아, 꺼졌다. 불이 꺼졌어. 물에 젖었나봐, 나무가.
다시 불을 살려.
안 되겠다. 아, 그럼 다시 피워야 될 것 같은데 그 나무까지 좀 제가 구해올게요.
어?
아니,
그냥 불면.
다시 한번 해보지 왜. 아까
야, 임마, 너 미쳤어? 너 미쳤어? 야, 우리가 여자를 하도 안 만나니까 지금 잠깐 잠깐 준영이 때문에 그렇게 눈이 막 돌아가는 거 아니야?
근데 형, 준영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니야, 그건 동엽이 형 말이 맞는 것 같아. 아, 형, 우리 이러면 안 돼. 내가 다시 그런 짓 하면 형 나 때려줘.
그래, 야, 우리 잠깐 눈이 돌아가가지고 그렇게 되면 큰일 나, 큰일 나. 우리가 여자를 못 봐서 그래.
맞아.
정신 차려.
맞아.
정신 차려.
알았어요. 아, 정말.
준영이 소린데?
준영, 왜? 너 달려 그래?
아, 나무에서 내려오다 삔 것 같아요.
뭐야? 야, 조심 좀 해. 앉아봐.
야, 접질린 거야, 이거 바보야. 조심해야 돼.
이런 데서 다치면 어떡해?
아유, 진짜.
해봐. 여기야? 여기? 해봐. 잠깐만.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미안해. 미안해.
정신 차려.
미안해. 이상한 소리.
좀만 참어. 원래 처음에 그렇게 다 아픈 거야. 좀만 참어. 원래 처음엔 아픈 거야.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처음에 다 그렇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지금?
아니, 처음에 다치면은 아픈데 나중에는 나으면 안 아프게 되고 그거잖아.
그런 말이지.
그래.
그런 말이야.
저기, 그러니까 다치지 말고 좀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그래, 그래.
그래, 그러지 말고 어서 다리나 다시 줘봐.
야야야.
아유, 진짜. 아, 이 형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준영아!
야!